죄를 짓는 건 무섭죠. 그 죄에 대해 무감각한 것도 무서운데, 제가 목회자들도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 무감각이 결국 자기 의로움으로 돼서 괴물이 됩니다. 문제는 본인이 괴물인 줄 모르고 더 종교적으로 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기 좋아하고요. 절기라는 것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방법만이 유일한 하나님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펼쳐주셨습니다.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 입은 자로 날마다 살아가지 못하면서 이 절기에 매달려서 새벽에 더 와서 무릎, 무릎 꿇고 주일마다 헌금봉투에 이름을 크게 적어서 주님 앞에 드리고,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매일같이 내가 가진 집이 아니라, 내가 가진 물질이 아니라, 내가 가진 생명이 아니라 주로부터 주께 드리는 당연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죠. 그 사도신경이 우리의 삶에 처음부터 끝까지 묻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근 크리스찬들이 정치도 하고 연예인도 많고 비즈니스맨도 많습니다. 유튜브에 어느 비즈니스맨이 운전기사에게 욕을 하고 큰 소리를 치고, 근데 그분이 세상 말로 큰 교회 장로님이랍니다. 이거는 전도의 걸림돌이 안 될 뿐더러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게 결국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내 스스로의 어떤 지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자리가 전도의 걸림돌의 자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사순절 같이, 날마다 부활절 같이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 야곱이 이 도시의 이름을 베델로 바꾸는 모습을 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이죠. 근데 오늘 다시 베델로 올라가란 하나님 말씀. 야곱에게 말씀하시면서 그 삼십오 장 초반부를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델 성으로 가서 그곳에서 살아라. 네가 내 형 에서를 피해 도망칠 때 그곳에서 너희가 나서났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라. 가라, 살아라, 쌓아라. 이거는 히브리적 은혜의 배경에 보면은 이것은 명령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듯이 야곱, 이제 너가 어떻게 살든 내가 너를 통치하겠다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사 장 삼십, 삼십일 절 보면은 가족들이 싸우는 게 나옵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괴로움을 안겨주었다. 이제는 이 땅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것이다. 우리는 수가 적다. 만약 그들이 힘을 합해 우리를 공격하면 나와 우리 집안은 멸망하고 말 것이다. 하지만 그 형제들이 말했습니다. 우리 누이가 창녀 취급을 받는데 어떻게 보고만 있을 수 있습니까? 당신의 딸이 아니라 아버지 딸이 아니라 우리의 누이랍니다. 가족끼리 같이 밥을 먹어도 편이 갈려 있습니다. 성도끼리 예배를 드려도 그 가운데 편이 갈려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국회의원, 국회 편이 갈려 있습니다. 그렇게 편 가르는 것을 세상에 어둠은 좋아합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 야곱의 모든 사람은 루스로 갔습니다. 루스는 베델이라고 불리는 곳으로 가나안 땅에 있었습니다. 이 루스를 베델로 부른 것은 야곱이지요. 이십팔 장에 하나님을 만난 그곳. 루스는 뭡니까? 이 카오스라는 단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혼돈과 어둠이 지배한 세상. 오늘 정치도 세상도 하나님 없으면은 전부 혼돈입니다. 가정도. 오늘 삼십사 장에 보면은 레아의 자녀들입니다. 강간당하는 디나, 디나도 레아의 딸이고 이 형제들도 첫째, 둘째 레아의 아들입니다. 상처가 깊습니다. 아버지 레이첼 좋아하시잖아요. 큰엄마 좋아하시잖아요. 아버지 저보다 저 사람 좋아하잖아요. 내가 대통령하고 가깝습니다. 내가 정말 더 많이 열심히 살았잖아요. 내가 돈을 막 버는데 고생을 했잖아요. 전부 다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삶에서 살아요. 술을 마시고 방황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거죠. 동성연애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 통치를 벗어난 거예요. 오늘 이 교회가 하나님 통치를 받고 있습니까? 안 그러면 오늘 서로 간에 서로가 원망하면서 이 교회에 앉아서 서로가 서로를 정죄하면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잘 살고 못 사는 게 아니라 높은 자리 낮은 자리가 아니라 그곳이 혼돈의 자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나가서 하나님 보낸 자리에 가서 우리는 베델로 우리가 부를 수 있어야 돼요. 십자가의 골고다, 그곳이 베델입니다. 그곳에서 엘 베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있는 집, 하나님이 있는 집, 그 베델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정말 엘 베델이 우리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간섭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 교회가 어떻게 도망갈까, 어떻게 뭐 피해볼까 어려울 때도 있었지만은 지나와 보니까 이 산타모니카 한인교회가 저에게는 베델이요, 저에게는 엘 베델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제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년이 지나서 토요일 아침 되면은 서로 아침마다 팬케이크를 먹습니다. 그렇게 좋은 것 몰랐습니다. 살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 태어나고 우리 가정이 정말 이런 순간순간까지 통치하셨는데 끝없이 저는 반대로 가고 빠져나가고 야곱과 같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오늘 이 자식들과 이 가족관계 무슨 힐링한다고 치유한다고 뭐 기도원 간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예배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헤어지고 원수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뭐예요? 베델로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루스가 카오스란 단어, 창세기의 일 장 이 절의 혼돈과 어둠의 무질서의 그곳, 오늘 우리의 삶의 전체에 모두 다 그렇게 빠져들어갑니다. 돈 문제 때문에, 자식 문제 때문에, 직장 문제 때문에. 저와 여러분 지난 한 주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셨는데 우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와 돈 문제, 여러 가지 걱정, 근심, 그 혼돈 속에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이 교회가 산타모니카 한인교회 베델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의 베델 하나님, 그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이것이 하나의 절기같이 이걸 하나의 종교생활로 돼가지고 어떻게 잘 살아보려고 하나님께 주신 것도 많은데 여전히 감사도 없이 세상 가서 그렇게 비난하고 정죄하면서 혼돈 속으로 만들겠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사람 때문에 세상이 혼돈해지고, 목사 때문에 세상이 복잡해지고, 장로 때문에 세상이 혼탁해져서 되겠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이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제단을 쌓아라, 하나님이 전쟁하시겠답니다. 출애굽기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분 여호수아가 전쟁에 승리를 했습니다. 모세가 기도를 해 승리했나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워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하셨어요. 통치하셨어요. 여러분 아말렉은 계속 싸웁니다. 그 아말렉과 전쟁은 여러분 출애굽하기 전에 그런 노예로 살았더라면 전쟁 필요 없죠. 그 속에 혼돈과 어둠과 그 어려움과 고통과 서로 간의 좌절과 그런 고통 속에서 그냥 사니까 무슨 전쟁이 있습니까? 아예 노예가 되어버려 사는데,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했는데 왜 교회가 혼돈이 돼야 됩니까? 왜 세상이 혼돈이 돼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 오늘 왜 가정이 그렇게 서로 싸워야 됩니까? 오늘 예배로 돌아가야 됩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다면 자기 자신이 결단이 섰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 우리들 문제 가지고 우리를 가진 거 가지고 혼란스럽게 혼탁스럽게 살며 매일같이 종교생활에 빠지지 말고 오늘 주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 통치를 받기 바랍니다. 이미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기 바랍니다. 아말렉 전쟁은 계속